캠핑 다녀와서 아침 애들 이제 오늘은 학교 가요. 도시락을 싸야 되는데 아, 뭘 싸주지? 대충 과일 먼저 이렇게 망고, 망고, 사과, 오렌지, 포도 집에 있는 거 다 싸줘요. 일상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신나게 놀고 캠핑 가서 거의 국교훈련 수준이었어요. 만만한 삼각김밥 싸기. 이렇게 해서, 그리고 오늘도 이제 할 일이 많아요. 할 일이 많아. 캠핑 갔다 왔으니까 장도 봐야 되고 뭐 이것저것. 일어났어? 빨리 학교 가자. 잘 놀았으니까 이제 학교 가야지. 도시락은 이렇게 가볍게 싸고, 음, 간식은 어제 허즈밴이 한 롤케이크, 롤차, 녹차 초코 롤케이크를 싸줄 거예요. 어, 크림 봐. <gasps> 크림, 크림. 엄청 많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짜잔.
Amazing!
빨리 내려와. 밥 먹고 학교 가자. 이거 오늘 스낵 이거야, 롤케이크. 오케이? 좋아?
알겠어.
음, 자, 이제 도시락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음, 오늘 제일 큰 일과를 마쳤다. 도시락 싸기. <laughs> 봐봐, 뒤로 봐봐. 또 치마 입고 가니? 더 뒤로, 더 뒤로. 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전진! 제 치마 입고 간대요, 또. 아유, 정말. 잘 가, 얘들아.
안녕, 사랑해.
어. 재밌게 놀다 와라.
음.
바이바이. 와, 오늘도 날씨가 좋다. 집에 가는 길에 애들 학교 데려다주고 로컬 마트 왔어요. 지금 집에 없는 거 몇 가지만 사려고요. 토마토를 하나 사고, 저 먹을 거예요, 토마토. 오이도 하나 사고, 오이 세 개에 사 불이에요. 오, 이거 너무 크-, 와, 엄청 크다. 그리고 여기 온 목적이 이거 lentil이랑 병아리콩 사러 왔어요. Lentil은 요걸로 사고, 그다음에 병아리콩도 사고, 그다음에 코티지 치즈를 살 거예요.
네.
제 거를 하나. 됐다. 오늘 장 본 거는 다 끝났다. 집에 왔어요. 으아.
아, 장본 거 여기 놔두고 바빠요. 오늘 저거 뭐지? 이거 심어야 돼, 이거. 열무랑 얼갈이랑 갓, 돌산갓. 지금 나가서 심을 거예요. 이거는 저번에 심었던 봄동. 봄동 엄청 잘 자라고 있고, 여기 감자 싹이 나서 잎이 나면 묵찌빠 감자 싹이 다 났어요. 그리고 여기 상추, 와, 루꼴라 열심히 다 열심히 부지런히, 이거는 고수 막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요.
여기다가 열무랑 갓이랑 이것저것 심을 거예요. 잡초도 또 뽑아주고. 여기 자세히 보면 요거는 잡초가 아니라 양파예요. 양파 그때 꼽은 거 싹이 났어요. 이거 먼저 할 거예요. 합시다. 엄청 잘 자라요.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여름 내내 열무 김치를 먹을 수 있어요. 여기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만큼 이미 했고 또 많아요, 많아. 많이 해놔가지고, 아이고, 이러면은 칠월 달에는 먹을 수 있겠다. 칠월 달에는. 여기다 열무를 다 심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얘네들이 잡초 같지만 양파예요, 양파.
여기도
양파가 싹이 텄어요.
그다음에 여기다가는
얼갈이, 얼갈이랑 돌산갓을 할 거예요. 얘네도 잘 자라요. 엄청 잘 자라요. 그래서 열무김치 할 때 얼갈이도 같이 해서 김치 담가요. 근데 아, 이거 원래 여기가 튤립이랑 수선화밭이었는데 오늘은 다섯 송이만 폈네. 다 죽었나? 왜 안 피지? 해가 너무 뜨거워졌어. 빨리 물 주고 빨리 들어가야지. 안 되겠어요. 아, 그리고 이거요. 헉, 이게 뭐냐면은, 어, 하늘 너무 이쁘다. 꽃 완전 폈거든요. 체리나무예요. 우리 체리나무. 와, 이쁘죠? 짜잔, 체리나무의 꽃이. 오, 와, 봄이 되니까 너무 좋다. 다 그린 그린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저쪽 가면 사과나무도 있어요.
이거는
사과나무인데 꽃 폈어요. 사과나무 꽃이 너무 이뻐. 이쁘지 않아요? 와, 오늘 열매 작년에 한 여덟 개 났거든요. 사과가. 열 개는 나죠. 올해는 여기 물을 여기부터 주고 잔디도 주고, 상추, 루꼴라, 파슬리, 고수 얘네들도 물을 주고, 그리고 여기 열무밭, 열무 가든박스에서 물을 줍니다.
그다음에
잘 자라라. 짜자자. 되게 사, 캠핑 가다 왔더니요, 그 사이에 완전 그린 그린해졌어요.
이제 물도 다 줬어요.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오늘 이십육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아, 이쁘다. 그린 그린이 참 이쁜 것 같아요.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밥을 먹을 건데 벌써 이 텃밭 일을 했더니 한 시간이 넘었어요. 지금 캠핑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안 배고파요. 그냥 간단하게 땅콩버터, 사과, 사람들이 요즘에 많이 먹잖아요. 요거만 먹고 그 다음에 prep, meal prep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먹고, 음, 병아리콩 이거를 삶을 건데 이거도 소금 좀 넣고 하고 그 다음에 계란도 삶. 계란은 이렇게 차라리 스팀하면요 껍질이 되게 잘 벗겨지더라고요. 보일하는 것보다. 그리고 방금 사온 아까 토마토도 씻고, 그리고 간간히 사과와 peanut butter 먹까. 이게 병에 옮겨 담아야 돼. 음, 병아리콩. 캠핑 갔다 와서 너무 많이 먹더니 몸이 무거워져서 다시 클린 식단 들어갑니다. 음, 오이를 자르고 금방 깨끗이 씻었거든요. 자르고 또 깍둑썰기로 자를 거예요. 깍둑썰기. 그 다음에 양파도, 아야, 그 여기다가 white wine vinegar 넣으면은 매운 게 진짜 금방 빠져요. 어, 다 썬다. 한 정도만 뿌려서 뒤적뒤적 하면 돼요. 계란이 스팀이 다 됐고 한 십오 분만 하면은 반숙으로 잘 돼요. 또 찬물에 씻어주면 끝! 그리고 아보카도. 빠질 수 없는 아보카도. 짜잔. 오, 잘 익었다. 아보카도 두 개. 반 개씩 먹어요, 하루에. 큰 걸, 이거는 큰 아보카도는 하루에 반 개, 작은 아보카도는 하루에 한 개씩. 네, meal prep을 만들게요. 이 뭐지? 녹색 채소로는 이렇게 루꼴라를 바닥에 깔고, 깔고, 양파, 양파 먹습니다. 양파 생으로. 토마토도 잘라서 한 일곱, 여덟 개씩 넣어줘요. 그리고 오이도 넣어주고, 옛날에는 지방대사가 되게 좋아서 금방 살이 좀 쪘다 해서 운동 살짝만 일주일, 일주일, 이주만 하면 금방 다 빠졌는데 이제는 그게 안 돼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식단을 해줘야 돼.
아쉽다. 그 다음에 아보카도 반 개. 엄청 멋져. 그리고 계란을 방금 이거 보세요. 바로 잘 까지죠. 스팀하면요 진짜 완전 잘 까져요. 이렇게 해서 계란 두 개씩 해서 먹어요. 단백질을 충분히 먹기 위해서. 제가 오늘도 운동을 했거든요. 오십 분 근력 운동했어요. 금방 계란을 잘랐는데 이렇게 십오 분 스팀하면 딱 이 정도로 익어요. 그래서 여기다 놔두고, 그리고 얘네들은 껍질 안 깔고 냉장고에 보관할 거예요. 왜냐면 껍질 까놓으면 세균 번식이 빨리 일어난대요. 그래서 까놓고 하면은 하루 이틀 만에 빨리 먹어야 된다고 해서 먹을 때 그때 까서 먹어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양파, 양배추 라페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요. 이것도 같이 먹어요. 완전 건강식. 좋은 거 다 먹어. 마지막으로 이거 병아리콩. 색이 진해졌잖아요. 여기다가 강황가루 한 스푼 넣어서 끓였어요. 그러면은 항산화 성분이 이렇게 밴대요. 그리고 이거는 헹구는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수용성이라서 병아리콩이. 그래서 식혀서 이대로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같이 병아리콩도 같이 먹습니다. 한 세 스푼만. 짜잔, 저의 지금 첫 끼, 오늘 첫 끼 캠핑 다녀와서 완전 클린하게. 드레싱은 올리브오일 조금만, 그다음에 화이트 와인 vinegar 하나, 둘, 세 배 정도. 그리고 소금 살짝. 이게 클린 식단이지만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그래서 다 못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를 한 번에. 반만 드세요, 반만. 저는 원래 양이 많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먹는, 먹는답니다.
저는 이제 먹을게요. 아휴, 맛있겠다.
음, 옆집도 나와서 지금 텃밭 해요. 저는 요렇게 이거 먹고 이제 또 애들 픽업하러 가야 되고 저녁도 해야 되고, 이따 저녁에 친구가 코스트코 간다고 해서 친구랑 또 장도 보러 가야 되고. 가시 순삭했어요, 순삭. 아, 아, 다 먹었다. 맛있어요. 나름 맛있어요. 오늘 저녁은 집에 먹을 것도 없고 캠핑 갔다 와서 계란밥, 그냥 간단하게 계란밥과 어제 우리 husband이 샀던 낫또 그걸로 줄 거예요. 저는 prep한 거 먹고. 그 Starve 오바. 이제 남은 상추도 있고 뭐 대충 이렇게 먹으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애들만 먼저 줘야지. 더워요, 더워. 오늘 왜 이렇게 덥지? 이십육 도예요. 오월달에 이렇게 더운 적이 없는데. 와, 짐 빠진다. 지금 별로 입맛이 안 땡기네. 이렇게 계란 두 개씩. 그래도 단백질 영양 만점이에요. 대충대충. 오늘은 그냥 대충 먹기.
간장, 계란 간장밥이니까 간장 하나, 하나. 참기름도 살짝 넣어주고, 짠, 짠, 이렇게 비벼서 그 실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낫또랑 낫또 위에 소스, 소스, 어, 계란 간장 비빔밥, 오케이. 그 반은 제가 먹어요. 낫또, 이거 낫또, 오케이? 이거 하나 가져와서 먹어. 비벼서 먹으면 돼, 알았지? 오늘 저녁이다. 언니들 왜 안 와? 리리 로즐린!
Stop!
리리 로즐린! 이거 가져와서 비벼 먹어, 오케이?
비빔밥.
어, 간장 계란 비빔밥. 먹어, 먹어, 오케이? 오늘 너무 덥지? 비벼, 비벼서 먹어.
이거 뭐야?
지금 네 시 반인데 얘네들은 배고파서 지금 먼저 줘요.
이거 뭐야?
먹어, 먹어. 그거 낫또 콩.
어, 아빠 좋아하는 거.
비벼서 먹어. 어, 아빠 좋아하는 거. 너네도 먹어. 소이소스 맛있어, 그치?
Oh, sticky.
어, 이렇게 같이 비벼서 먹으면 건강식이야.
Cheese.
건강식, 다이어트식. 캠핑 갔다 왔으니까 너네도 좀 속 좀 편하게, 오케이? 많이 먹었잖아. 가볍게 먹자. 이번 주는. 오케이? 오케이. 어, 가볍게. Right me, 오케이? 먹어, 먹어. 닭가슴살. 캠핑 갔다 왔더니 먹을 게 없다, 집에. 닭가슴살 사고 또 뭐 사야 되지? 내 사랑 아보카도 하나를 사고. 오, 딸기가 가격 많이 내렸네. 이거 십삼 점 구구였는데 옛날에.
그치? 괜찮지?
괜찮네. 이게 팔 불이야. 버섯을 사야 되는데. 버섯.
어.
계란에 오늘은 오가닉으로. 바나나도 사고, 그리고 그릭 요거트. 맨날 사는 것만 사요. 강황가루를 하나 사고, 강황가루가 오 점 칠구야.
어, 나 안 좋아.
아몬드 하나 사고, 또 세일하네. 사 불 하나 사야지. 이거 애들 삼각, 삼각김밥 만들 때 이거.
어,
이제는 장소 바꿔서 한국마트 브로콜리를 사고, 호박을 사고, 작은 거 사야지. 두부도 사고, 버섯도 사고. 굴 사게, 굴 세일하니까 두 개를 사놔야지, 두 개를. 세일할 때 미리 사놔야 돼. 대파를 사야겠다.
국물 낼 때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대파 위에 사 불이다, 사 불. 콩나물을 하나 사야겠다. 여기는 또 다른 한국마트예요. 콩나물 사고 또 뭐 사지? 블랙베리 이 불?
응, 응.
싸네. 나도 사야겠다. 달았으면 좋겠다.
달 것 같지 않아? 그치?
이거 콘 초코 콘 말차.
응, 달 거.
에피가 콘 말차, 리리가 콘 초코, 로, 로제이 콘 초코 사오래요.
두 개인데?
<laughs> 홈런버 말차 딸기
어, 어.
어.
두 개에 사 불 세일을. 애들 사다 줘야지.
난 딸기도 별로 안 좋아.
아, 그래?
어, 사슴이 저기 가까이 왔어요. 두 마리. 원래 이렇게 가까이 안 오는데. 배고픈가? 그만 먹어.
잘가 얘들아. 내려오지 마. 사슴 갔다. 지금 새벽 여섯 시예요. 아침 운동하고 있었거든요. 사슴하고 good morning 했네. 캠핑 갔다 와서 운동 더 열심히 해요. 급진한 거 빨리 급봐야 되기 때문에. 그럼 저 운동합니다.
저기
사슴이 또 이번엔 세 마리. 가족인가 보다. 엄마, 아빠, 애기. 안녕, good morning.